네, 안녕하세요. 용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도화엔지니어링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는 아무래도 네옴시티가 핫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는데요. 어, 지금은 주가가 하락을 해서 계속해서 좀 횡보를 하고 있는, 예, 이러한 좀 상황입니다. 현재 주가 수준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까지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팔천 원대는 주가가 한번 내려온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현재 시총이 한 이천팔백억 정도고, 어, 이천이십일 년도 영업이익은 한 이백억, 순이익 백오십억, 올해는 이십일 년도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지금 뭐 이 정도 밸류는 크게 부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평가는 아닙니다. 예, 부담은 안 되는데 저평가는 아니다. 그냥 적당한 본인 가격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보시면은 주가가 위아래도 좀 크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코로나 쇼크 때도 쭉 빠졌다가 이번에 이슈 있을 때 쭉 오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이게 현재 주가가 지금 주가 수준 칠, 팔천 원대 요 가격대가 그냥 적정한 가격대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도화엔지니어링은 지금 이 정도 실적으로는 주가가 이슈에 따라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은 지금 이 정도 칠, 팔천 원대가 그냥 적당한 가격대구나. 그렇다면 여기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려면은, 어, 작년 네옴시티와 같은 어떤 그 주가를 견인할 수 있을 테마가 필요하겠죠. 예, 그러니까 이슈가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그 전까지는 지금 주가 수준을 유지할 것 같고요. 어, 배당도 괜찮고요. 피비알도 양호하고요. 기업의, 그러니까 이 도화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와 종목과 현재 주가는 부담은 없습니다. 예, 부담은 없는데 주가가 지금 여기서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할 것이다 라고 기대하기는 어렵다. 예, 이렇게 좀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주가가 오르려면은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지금 뭐 도화 엔지니어링이 실적이 좋아질 건 없잖아요. 갑자기 뚝딱하고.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을 좀 기다려봐야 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응선으로는, 어, 칠천오백 원 정도 우리가 보면 될 것 같고, 정말 짧게 본다, 나는 단타다, 나는 짧게 볼 것이다 라고 한다라면은 팔천백 원 정도 이제 저점 보면 되시는데, 웬만하면은 칠천 원에서 팔천 원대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오래 가져가려면은, 어, 이거 웬만하면은 이 가격대에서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것은 조금 이제 그냥 간만을 감내하시는 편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우리 회원님들, 어, 도화엔지니어링 지금 제가 뭐 이렇게 좋은 말씀을 드리면 좋은데, 딱히 뭐 좋게 말씀드릴 게 뭐 없어요. 딱히 뭐 별로 없어가지고, 어허, 뭐 공항 분야, 뭐 해외 진출 뭐 이런 게 있긴 한데, 어, 지금 주가를 견인할 만한, 예, 주가를 지금 당장 견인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없고, 뭐 지금도 보시면은 튀르키예 지금 재건에도 관심 못 받고 있고, 이번에 러시아 전쟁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재건에도 이제 작년에는 좀 주목을 받았는데 엔지니어링이 지금 뭐 전혀 관심을 못 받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지금 에이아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옴시티가 불과 몇 달 전인데 이렇게 관심을 이제 떠나네요. 결국 테마주라는 것은 시장의 관심인 거고, 여기 이제 떠났을 때는 내가 이거를 몇 달이고 몇 년이고 그냥 감내하면서 가지고 가겠다. 예. 그러니까 미리 산다라는 입장인 거죠. 지금 이슈가 되기 전에 언제 돌지는 모르겠으나, 어, 미리 사두겠다. 어, 그렇게 이제 미리 사서 몇 년 가져가는 거 아니면은 지금처럼 이제 에이아이 테마가 핫하는 이런 시기에 초반에, 어, 초반에 잘 이거를 체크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 회원님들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톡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시면요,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무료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리딩 해드리고 우리 회원님들 좋아하시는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하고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